네, 안녕하세요. 홈투어TV 김철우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시 여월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에서 서해선인 원종역이 도보 10분이면 가능한 역세권이고요. 보시다시피 전세대 아파트 등기 현장입니다. 주차장도 이렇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대지 지분율이 굉장히 높은 아파트 등기의 현장이고요. 집 정말 예쁘게 잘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집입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도보 7분이면 가능한 학세권, 역세권까지 갖춰져 있는 현장, 또 바로 앞에 재래시장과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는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실 때 로비가 있는데 로비가 호텔식으로 로비가 꾸며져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금액은 4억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럼 빠르게 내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관에 나와 있습니다. 현관 일단 굉장히 좀 따뜻하고 깔끔한 분위기 나오는데요. 일단 키 큰 신발장 3개 이렇게 좀 넉넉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띄움시공으로 자주 넣는 신발 넣었다 뺐다 하시기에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일괄소등 버튼 작동 잘 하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안에가 안 보이는 장점이 있네요. 열고 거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3900, 폭이 3900이 다 나옵니다. 일단 실평수는 24평, 33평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소파 4인용 또는 기역자로 해서 5, 6인용까지도 충분히 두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쪽으로는 지금 TV가 이게 85인치예요. 이렇게 85인치 두시면 알맞을 것 같습니다. 큰 TV 두셔도 폭이 워낙 넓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는 느껴지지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여기 아트월은 패브릭 소재를 사용해서 굉장히 더 고급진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시공을 잘 해놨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 앞에 실링팬도 옵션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층은 지금 현재 2층인데 고층도 몇 세대 안 남았습니다. 고층으로 보면 완전 뻥뷰, 그리고 2층도 완전히 뻥뷰입니다. 앞에 막힘이 없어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오셔서 보시면 집 정말 예쁘고요. 인테리어 진짜 굉장히 예쁩니다. 반대편인 주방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 보시면 여기 이렇게 다 숨은 공간입니다. 숨은 공간이 있고요. 이쪽 편에도 이렇게 자석으로 시공을 해놨고, 여기도 숨은 짜투리 공간, 이렇게 구석구석 숨은 짜투리 공간이 있는 예쁜 집입니다. 자, 주방 형태는 디귿자 형태로 동선을 잘 짜놨고요. 아일랜드 식탁 따로 필요 없이 이거를 식탁으로 사용하시면 되고, 의자 인원수에 맞춰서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쾌적할 것 같습니다. 이게 좀 부족하다 싶으면 여기 앞쪽에다가 식탁 구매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이쪽으로 보시면 이런 거 장식장이나 뭐 올릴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뭐 안쪽으로 좀 시공을 해놔서 좀 더 디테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위에 상부장, 밑에 하부장 굉장히 좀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싱크볼도 굉장히 길고 좀 깊은 편이어서 설거지 하시기에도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3구 전기 쿡탑으로 시공을 잘 해놨습니다. 자, 오른쪽 편으로는 냉장고가 하나, 둘, 셋, 네 칸입니다. 보시면 삼성 비스포크 기본 옵션으로 4단 냉장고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여기 이렇게 전자레인지 놓는 공간, 나머지 다 수납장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쪽 문을 열게 되면은 보조 주방이 따로 있습니다. 저기 앞에 환기창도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수전이 낮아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위아래로 설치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쾌적하고요. 그리고 이쪽 편으로는 기구, 가스 쿡탑이 설치되어 있고 싱크볼이 있어서 여기다가 냄새나는 음식들 또는 설거지 보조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도 낮아 있어서 환기 굉장히 잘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안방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 3400에 3300 사이즈 나오고요. 창은 거실이랑 같은 방향으로 놓아져 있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도 층고가 높게끔 이렇게 우물형 천장 시공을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방에서 조그마한 발코니가 있는데 그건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킹 사이즈 DP 되어 있는 대로 놓으시고요. 여기다가 뭐 화장대 또는 붙박이장 자그마한 거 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부부욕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은 샤워 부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세발하게 샤워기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가 되어 있어서 샤워하실 때 물튀김 아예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LED가 달린 거울, 그리고 수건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꼼꼼하고 정말 넓고 예쁘게 시공이 잘 된 부부 욕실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자, 이렇게 예쁘게 너무 넓진 않지만 그렇다고 작지도 않은 테라스가 너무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화분 놓고 또는 뭐 장독대나 이런 밖에다가 놔둘 수 있는 짐들 놓고 쾌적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 2900에 3400 사이즈 나옵니다. 자녀 있으신 분들은 여기 자녀방으로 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예쁘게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슈퍼 싱글 침대 사이즈 하나 두고요. 이쪽 면으로는 책상, 붙박이장, 이쪽 면으로는 뭐 장 같은 거 짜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여기 보시면 이쪽 면으로 발코니가 거실이랑 반대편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환기할 수 있게끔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숨은 공간인데요. 또 여기 앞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공간 활용 잘 하셔도 되고요. 여기는 실외기실일 때 여기다가 장 같은 거 하나 두시고 잔짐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 예쁘게 잘 꾸며 놓은 것 같아요. 그럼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3300에 2400 사이즈 나오고요. 3300 사이즈 넘어가니까 방 굉장히 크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DP되어 있는 대로 책상 두시고 뭐 이쪽으로 침대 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는 자녀가 한 명 있다고 하시면 여기를 드레스룸 또는 서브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은 거실이랑 같은 방향이고요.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해바라기 샤워기 잘 되어 있고요. 물튀김이 적게 샤워 파티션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ED가 달린 거울, 선반, 세면대, 수건 수납장 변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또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또 숨은 공간이 있어요. 저걸 한번 눌러볼까요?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욕실에 필요한 도구들, 용품들 놓고 사용하시면 정말 쾌적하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잘 둘러보셨나요? 부천시 여월동에 있는 현장이고요. 바로 앞에 5분, 3분 거리에 대형마트 홈플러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그리고 도보권으로 서해선 원정역도 이용할 수 있고 초중 고등학교도 도보권 5분, 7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학세권까지 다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 전세대 아파트 등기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1층에 100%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고 정말 예쁘고 꼼꼼하게 시공 잘 된 현장입니다. 금액은 4억대부터 만나볼 수 있고요. 정말 지금 몇 세대 안 남았으니까 이 집이 마음에 들었다고 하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빠르게 또 상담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